자, 이차함수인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니죠.
네.
맞습니다. 얘는 아니에요. 왜? X의 제곱 빼기 x의 제곱하면 사라지거든. 갑니다. 한 변의 길이가 이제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둘레는 y는 4x겠죠.
네.
반지름의 길이가 x인 구의 겉넓이에요. 겉넓이는 4파이 r의 제곱이고요.
네.
그러면 얘는 y는 4파이 x의 제곱이라고 적어줘야겠죠.
네.
연속한 두 자연수 x와 x 플러스 1의 곱은 y는 x, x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네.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절대 이차함수가 아닐 거고요. 얘는 이차함수가 맞습니다. 왜 맞아?
네.
파이는 숫자야 그냥.
네.
그래서 그냥 숫자 x의 제곱이 되는 거야. 얘도 맞아요. 이해가십니까?
네.
자, f0을 구하라는 건 x에다가 0 넣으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0, 0 넣으면 마이너스 5예요.
네.
1 넣어서 마이너스 1 더하기 3 빼기 5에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요.
네.
이해 안 가면 안 간다 해야 돼.
네.
마이너스 4 빼기 6 빼기 5니까 얘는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고요. 뭐 눈 당연히 써줘야 되고요. 이해가 안 가?
어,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는 거야. 이해가요?
네.
얘는 마이너스 9분의 1 더하기 1 빼기 5예요.
네.
제 계산이 빠른 겁니다. 네 계산이 느린 게 아니라.
네.
마이너스 9분의 37이 되는 거예요. 자, y는 x의 제곱. 자, a가 0보다 커요, 작아요?
A가 0보다 커요.
그러면 뭐예요?
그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에요.
네.
네, 오늘은 괜찮아요. 아프니까. 네, 그러면 그래프를 다음 시간에 왔는데 x의 제곱의 그래프를 못 그린다. 그것도 혼날 일입니다. 자, 얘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X에 대한 대칭.
X요? X가 뭔데요?
X가 Y 대칭. Y에 대한
Y가 뭔데요, 도대체? 넌 얘 이름을 Y라고 해요?
Y 아니요. X에 대한 아니,
아니, 얘 이름을 Y라고 해요? 얘 이름이 Y예요?
아니요.
뭐예요?
Y 네, 모르겠네요.
Y축입니다.
네. Y축.
얘 이름은 X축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는 혼나요. 이거는 진짜. 다음 시간까지 왔는데 이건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X축, Y축을 모르면 함수를 할 수가 없어요.
아니라 그 X랑 Y랑 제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아. 네가 얘를 보고 X라고 하고 얘를 보고 Y라고 한 건 알아. 근데 잘못됐다는 거지 그게. 어? 윤준호를 보고 윤주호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너 주호하고 준호는 다르잖아. 명백하게. 자, 얘는요. 이거에 대해서 대칭인 거예요. 그래서 Y축 대칭입니다.
네.
<clears throat> 얘는 자, 몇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 지나가?
14 1사분면과 1사분면 2사분면.
좀 더 빠르게 나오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는. 자, 아 이게 진짜 내가 너랑 하면서 그때 RPM 할 때 PTSD 존나 왔던 거거든요.
X가 0보다 작을 때
그거 어디야? X가 0보다 작은 데가 어디야? 말해.
그럼
여기, 아니 여기서 말하라고. X가 0보다 작은 게 어디야?
아래로 볼록.
아유 아니야. A하고 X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첫 번째. Y는 AX의 제곱에서 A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인 거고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인 거야. X가 0보다 작은 게 어디야?
X가 0보다 작은 게 X가 0보다 작은 여기
손으로 가르쳐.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말하고. 어디?
마이너스 여기 여기요.
자, 너 여기를 보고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숫자가 1이 적혀 있어. 뭐야 그러면?
1.
1이 0보다 작니?
아니요. 마이너스 이쪽 마이너스.
이쪽이야.
네.
그래서 이쪽에서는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게 돼?
감소해요.
어우, 잘했다 야. 이건 안 까먹었다. 그래. 좋아. 그러면 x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돼?
X가 0보다 크면 X의 값이 같이 증가해요.
증가할 때 어떻게 돼? 그렇지. 그러니까 얘랑 a랑 헷갈리면 안 돼.
네.
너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의 그래프하고 마이너스 x제곱이 이거지.
네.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얘는 얘하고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Y축에 대한 대칭.
자, 너 이렇게 대칭이냐? 지금? 다시 다 질문을 바꿔볼게. 얘랑 얘랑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어떤 선에 대해서 대칭이야?
아, X축.
아니. 그러니까 네가 표시를 해봐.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여기 중.
아니야. 선을 그어야 되는데 자꾸 왜 점을 찍었어?
아니, 뭔 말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자, 그래. 오랜만에 하니까 내가 이해하겠습니다. 자, 데칼코마니예요. 뭔지 알죠?
네.
데칼코마니가 뭔지 알죠?
네.
접었어. 그럼 어떤 선에 대해서 대칭이니 이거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접었어. 이렇게 접었어.
이거랑 이 선, 이거랑 이거랑 대칭이죠.
이렇게 대칭이죠. 이렇게 접었으니까 이렇게 대칭이잖아.
네. 네.
이해가 안 가.
네. 그러면 X축에 대해
그래, 그렇지. 그래서 X축인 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
네.
어.
<clears throat> 자, 위로 볼록이면 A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A가 0보다 커요.
작아요. 괜찮아. 아, 오랜만에 하니까 그건 이 정도는 이해를 해. 이 정도는 이해를 하는데, 그러니까 사실 A가 0보다 크냐 작냐 그거 헷갈리는 건 집 가서 해보면 되거든? 이건 내가 화가 나는 이유가 있는 거야. 왜? 이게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접었을 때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걸 말을 못하는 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말 못하는 거 괜찮아. 이건 괜찮은 거야. 왜? 오랜만에 하니까. 와, 빨리. 그러면 A가 0보다 작은 걸 찾으면 되니까 기역, 리을이겠지?
네.
폭이 가장 넓대. 폭은 어떻게 하면 좁다 그랬지?
모르겠네요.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좁아.
네.
그러면은 넓으려면 어떻게 해야겠냐?
크면 그 작으면
그렇지. A 절대값이 작으면 돼.
네.
작은 거 뭐야? 이 새끼가 제일 작지.
네.
디귿인 거야. 얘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것.
네.
X축이 뭔데? 얘에 대해서 대칭인 것을 구하라는 건 숫자만 바뀐 거 찾아라 그랬지.
니은과 리을.
1125번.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폭이 좁다 그랬어.
네.
그러면은 A는 2보다 작아야겠지.
네.
그리고 얘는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될 거야. 복습해와. 괜찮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9는 3x제곱.
1127번. 다시 봐. 너 얘 뭐 어디 자리야?
X.
근데 왜 A에다 대입해?
9 아니 그러면 9는 9a.
그렇지. A는 1.
A는
얘는 마이너스 8은?
4분의 1a.
그렇지. A는 마이너스
16.
32.
네.
끝납니다.